저길 하고 여기 돌리면 될 것 같다. 얘 또 완전히 극과 극적으로 돌고 있어라. 어? 아씨, 구해주려고 하는데 왜 뒤져 갑자기. 음, 음,
Hello?
음, 어? 어, 뭐, 너, 너 왜 있냐? 여기서 살짝 페이크를 해주고. 응, 안 가? <laughs> 응, 안 가? 응, 안 가? 응, 안 가? <laughs> 절대 안 내리지. 절대 안 내리지. 응, 안 가? <laughs> 어, 웃어주고. 아, 아, 이게 맞네. 어, 한번 돌려주고. <laughs> 어! 오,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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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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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<laughs> 안 되네.
아, 저거 진짜 병신.
아, 하다가 좀 delay가 있거든? 바로? 자, 어, 꺼져. 날 막겠지? 그러면 돌아서 가. 응, 여기 있어. 오케이. 어, 이럴 것 같았어. 음, 그럴 것 같았어. 음, 음, 그래, 그래, 그래. 음, 그래. 아, 이걸 맞네. 아하, 존나 아깝다. 아니, 아니, 할만해, 할만해, 할만해. 나쁘지 않아.
부스터!
오케이, thank you.
음, 거리감 안 되죠? 거리감 안 되죠? 음, 거리감 안 되죠? 어, 거리감 안 되죠? <laughs> 중앙 올려가니까 안 되죠? 어, 안 되죠? 어, 못 오죠? 저는 나 잡으러 올 겁니다. 일단은 저 집에 있는 거 봤어. 오케이. 음, 고맙다. 음, 널리 널리 꺼질게. 음. <laughs> 또 개같이 온다. 어, 와봐. 어, 와봐. 어, 또 와봐. 음, 또 개같이 울부짖으면서 와봐. 으르렁대면서 또 와봐. 못 오겠지? 와, 다행이다. 진짜 운 좋았다. 와, 판자 운이 너무 좋았다. 와. 아, 저기로 갔네. 음. <laughs>
야, 이거 참. <laughs>
아이고. 아. 홍랑. <laughs> 헐. <laughs> 와, 이걸 사네. 미친.